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모습을 보일 때는 꼭 줄기를 잘라가지고 새로 심어주자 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 속의 주인공은 브레비폴리아라는 국민 다육이로서 아주 오래전에 유행을 했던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명 탑돌인데요. 어, 키우면 키울수록 참 예쁜 그런 품종이긴 하지만 어, 줄기 부분이 가늘게 자라기 때문에 어, 나이가 먹어가면서 줄기가 어, 고사되는 그런 성질이 강한 그런 품종입니다. 그러나 이 줄기가 고사된다 그래가지고 바로 고사가 되는 게 아니라 대략 한 사, 오 년은 키워야지만 어, 줄기를 잘라가지고 새로 심어줄 정도의 어, 그런 줄기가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영상 속에 있는 품종 같은 경우는 딱 영상만 봐도 뭔가가 이상한 부분이 있죠. 지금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잎이 통통하게 살이 오른 반면에 이쪽 부분 같은 경우는 어, 잎이 쭈글쭈글거리면서 뭔가 어, 말라가고 있는 그런 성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화분 속에 있는 뿌리가 제대로 움직이지 못해 가지고 결국은 밑에 있는 뿌리는 죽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중뿌리가 나기 시작하고 있는 거고요. 공중뿌리가 나고 있다라는 거는 결국은 어, 화분 속 안에 있는 뿌리가 제대로 어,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대로 음, 두게 되면 결국은 이쪽 줄기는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갈이 시기가 아니라 그래도 이쪽 부분을 잘라 가지고 새로 심어주는 게 이 다육이를 건강하게 어, 자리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줄기는 어느 부분에서 잘라야 될까요? 지금 보면은 이쪽 부분 어, 공중뿌리가 보이죠? 이쪽 부분은 공중뿌리가 보이고 실제적으로 이쪽 부분까지는 건강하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줄기는 이 부분에서 잘라 가지고 심어주는데 따로 심어줄 필요성은 없습니다. 같이 지금 이 건강한 수형을 갖춘 이 부분까지 같이 모아 심기를 하면 나중에는 처음 심어줄 때는 약간 어색해 가지고 어, 이 한 몸이 아닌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게 되면 다시 음, 한 몸 같은 느낌을 받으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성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브레비폴리아 같은 경우는 어, 성장이 아주 빠르고 자리를 빠르게 잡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분갈이를 해서 심어준다 그러면 내년 일월 정도에는 전체가 풍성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브레비폴리아 같은 경우는 이 작은 충격에도 잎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어, 떨어진 부분 위치에서 새 잎이 나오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음, 번식이 되는 아주 재밌는 다육이고요. 번식이 워낙 잘 되기 때문에 아마 키우는 데 있어서만큼은 어, 어, 이 지루하지 않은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브레비폴리아를 분갈이 하고 나서 어, 이 자른 부분은 어느 지점까지 심어줬는지 예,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분갈이가 완료된 상태고요. 아까는 좀 빈 곳이 보였는데 지금은 어, 꽉 차 있는 느낌을 주죠. 그러나 약간 덩치는 좀 작아졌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중간 부분이 좀 비어 있으면 이 지금 마른 가지를 이 중간 부분에 심으려고 했는데 안쪽 부분이 뿌리로 이렇게 뭉쳐 있는 부분이라 그래서 그 부분을 제거를 하면 어, 결국은 분리를 할 수밖에 없어 가지고 분리를 하기보다는 이 공중뿌리가 난 이 줄기 일부분을 이쪽 부분에 두 가지를 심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가지는 이렇게 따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따로 심어줬는데 지금 이 상태로 줄기에 뿌리가 없기 때문에 물을 바로 주게 되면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한 일주일 정도 놔뒀다가 저면관수로 이, 삼 일 정도 담가줄 예정이고요. 지금 이 상태의 브레비폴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뿌리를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뿌리를 가을에 분갈이를 했기 때문에 뿌리가 건강한 상태였고, 어, 수분이 많은 상태였기 때문에 뿌리를 건들기보다는, 어, 흙을 다시 보충해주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이 브레비폴리아 같은 경우는, 어, 바람에 줄기가 부딪혀도 이 끝부분이 목질화가 되지 않으면 이렇게 금방 부러집니다. 부러지는데 너무 걱정할 필요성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쪽 부분으로 해가지고, 어, 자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줄기가 자른 부분에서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정도니까 번식하기는 아주 재밌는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분갈이를 하면서 꽤 많이 떨어졌습니다. 꽤 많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강제적으로 줄기 적심을 해 놓은 상태인데요. 지금 보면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놓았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이 친구 같은 경우도 물을 바로 주게 되면 줄기가 썩습니다. 썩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그냥, 어, 한 이, 삼 주는 그냥 두는 게 좋고요. 지금 이 친구가 이렇게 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워낙 성장이 빠른 친구고 이 자구 번식이 아주 좋기 때문에 집에서, 집에서 아기자기하게, 어, 성장하는 재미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 이 브레비폴리아 같은 경우도 키우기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브레비폴리아 같은 경우는 이 줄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약합니다. 그래서 물을 주기적으로 주지 않으면 이 고사돼 가지고 결국은 자르거나 아니면, 어, 공중뿌리가 나는 경우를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물을 줄 때는 어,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성장하는 계절은 봄, 가을인데 이 가을 같은 경우는 성장이 한 십이월까지는 성장을 하는데 그 다음에 일월, 이월 같은 경우는 이 단풍이 진하게 들어가는 그때는 물을 좀 굶기면서 키워야지만 예쁜 색감을 볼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브레비폴리아를 키우다 보면 공중뿌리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공중뿌리가 확인된다 그러면 그 줄기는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공중뿌리가 좋지는 않은데 일반적으로 공중뿌리가 잘 나는 다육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줄기를 잘라 가지고 새로 심어주면 되지만 공중뿌리를 제거를 해주면 화분 속 안쪽에 뿌리가 정상적으로 자라지만 이렇게 브레비폴리아처럼 이 화분 속 안에 있는 뿌리가 문제가 됐을 때는, 어, 그 줄기는 다시 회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줄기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난 쪽을 화분 속 아래, 흙 아래로 심어 가지고 자리를 잡으면 또 예쁜 얼굴로 변신을 해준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